비 오는 날 하면 생각나는 게 있어. 그게 뭔데? 그건 바로 술이지, 술. 너 지금 어디 가니? 나는 지금 가성비가 엄청 좋은 술을 사러 가고 있어. 짜잔, 여긴 지에스 이십오. 요즘처럼 하늘 높은지 모르고 치솟는 물가에 외식하기 정말 두렵거든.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을 수밖에 없어. 육백사십 밀리리터 두 병에 오천 원밖에 안 하는 술이 있거든. 한 개 사면 삼천 원인데 두 개 사면 오천 원이야. 당연히 두 개 사야 되겠지? 이거 뭐야? 병이 너무 귀엽잖아. 이건 페트라 가벼워서 집에 들고 가기도 여행 갈 때 가지고 가기도 너무 좋다고. 어떤 맛일지 궁금하지? 빨리 가서 먹어보자. 선양소주야. 이건 비주얼도 예쁜데 국내 최저 칼로리라고 해. 지에스 이십오와 콜라보한 디자인이고 심볼은 고래야. 십사 점 구 도로 낮은 도수라서 술 잘 못 먹는 사람도 마실 수 있지. 뭐야, 그럼 이거 완전 나한테 딱이잖아. 하이볼로 만들어 먹으면 더 맛있다고. 오렌지 주스랑 탄산수 조금 넣고 만들어 먹으면 달콤 톡 쏘고 깔끔한 게 완전 내 취향 저격이지. 오늘은 집에서 홈파티 타임. 보쌈이랑도 아주 잘 어울린다고.
먹어볼까?
부드러운 목 넘김에 깔끔한 맛이라서 어느 안주에도 다 잘 어울리지.
소주가 안 써, 그지? 그리고 이게 목 넘김이 부드럽고
술이 독하거나 쓰지 않아서 술술 들어간다고.
이 은근히 사케 느낌도 나지 않아? 회랑 먹어도 잘 어울렸겠다. 보쌈에도 잘 어울리는데 엄청 부드러워.
가성비도 좋아서 부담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다고.
자, 이거 술 잘 못 먹는 사람도 잘 먹을 수 있겠는데? 특히 제로 슈가 이게 마음에 들어.
뭐야 뭐야, 나도 당장 사러 가야겠잖아?
어, 이게 내가 먹어본 소주 중에 되게 깔끔한 것 같아.
피자랑도 잘 어울린다고. 너 도대체 얼마나 먹는 거니? 벌써 이만큼이나 먹어버렸잖아. 깔끔한 선양소주 어때?